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, 맹인, 다리 저는 사람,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러라. 거기 서른여덟 해 된 병자가 있더라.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
네가 낫고자 하느냐?
주여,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.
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.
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. 이날은 안식일이니 유대인들이
할렐루야. 오늘도 하늘 양식을 사모하여 이 시간 함께 하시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지금은 말라버렸지만 예수님 당시 예루살렘 성 내에 치료의 효험이 있다 하여 많은 병자들에게 유명했던 못이 있습니다. 자비의 집, 은혜의 집이라는 뜻의 베데스다 연못입니다. 병을 고치고자 곳곳에서 모여든 사람들로 그곳은 늘 장사진을 이루었습니다. 가끔은 옆에 있는 병자에게 안부를 묻고 위로를 보내며 먹을 것도 나누는 등 이웃의 모습이 보였지만 물이 움직이기만 하면 그곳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. 그 순간에는 조금의 배려도 양보도 이해도 사랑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. 그러기도 잠시 물의 움직임이 멈추면 다시 자신의 자리에 누워 언제 그랬냐는 듯 기다림의 시간을 반복했습니다. 그곳에 누구의 도움도 받지 못하는 날마다 누워서 패배자의 마음으로 아픔을 달래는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있습니다. 오늘 본문 칠 절의 말씀을 보면 주여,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. 이 하소연에서 병자의 상실감이 얼마나 큰지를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.
베데스다 연못에 있는 이들은 누구나 주님의 자비를 받고자, 주님께 은혜를 받고자 소원했습니다. 하지만 받기만을 바랄 뿐 삼십팔 년 된 병자의 아픔에 자비를 베풀거나 은혜를 베푼 사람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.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들어가셨을 때 네 사람이 중풍병에 걸린 이를 들것에 메고 와 지붕을 뜯고서 그를 내려 고침을 받게 했다는 이야기와 대조적입니다. 성경은 이 사건을 이렇게 기록합니다. 마가복음 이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을 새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. 무리 때문에 예수께로 데리고 갈 수 없어서 예수가 계신 곳 위에 지붕을 걷어내고 구멍을 뚫어서 중풍병 환자를 누워있는 자리에 달아내렸다. 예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 환자에게 이 사람아, 네 죄가 용서받았다 하고 말씀하셨다. 안타깝지만 이 세상은 베데스다 연못과 같습니다. 수많은 사람이 인생 역전을 꿈꾸며 치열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. 더 먼저, 더 많이 누리고 가지기 위해 끝없이 경쟁합니다. 하지만 우리가 받은 은혜와 사랑을 조금씩 나눈다면 우리의 터전은 달라질 것입니다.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들것을 메고 다가가는 친구가 되어준다면 이 세상은 참으로 따뜻해질 것입니다. 험한 세상에서 외로이 몸부림치는 우리의 이웃에게 손 내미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주님의 귀한 삶을 실천하는 복된 주님의 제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. 믿음의 동역자들이 되게 하소서. 사랑을 베푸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. 이 땅의 코로나의 종식과 예배 회복과 교회의 부흥이 일어나게 하옵소서. 기도하겠습니다. 이 세상에 오셔서 베풀기만 하시다가 마지막에는 자신의 생명까지 아끼지 않으셨던 주님, 감사합니다. 그 큰 사랑과 은혜로 구원받아 천국의 삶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주님을 닮아 더 많이 베풀고 더 많이 사랑하는 하루를 보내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